영화가 시작하고 망가진 시계와 함께 우리가 아는 닥터 스트레인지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건이 끝나자 주인공이 망가진 시계를 고치는 장면이 결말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비샨티의 책이 있는 공간에 들어가는 열쇠도 시계였습니다. 이와 같이 영화의 시작과 끝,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등장하는 시계는 당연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망가진 시계가 가진 의미와 연결지어 닥스의 성찰과 변화로 이어지는 결말의 해석까지 정리하겠습니다. 팔머의 결혼식에서 주인공은 닉과 그녀를 만나는데 이 오프닝은 닥스가 지닌 결점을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일 편에서부터 나왔던 동료 의사 닉은 자신이 블립된 사이에 고양이들과 형을 잃었다며 닥스의 선택에 다른 길은 없었냐 물었고, 다른 사람과 결혼하게 된 팔머는 블립이 아니더라도 그들의 사랑이 어차피 이루어지지 않았을 이유로 항상 칼자루를 쥐어야만 하는 주인공의 성격을 언급합니다. 이런 주인공의 결점은 아메리카의 힘을 빼앗길 수 없다며 힘을 통제할 수 없는 그녀를 죽이고 자신이 가지려 했던 또 다른 닥스의 선택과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정리하자면 아메리카가 힘을 통제 못한다 판단하듯 남을 믿지 못하기에 항상 자신이 칼자루를 쥐고 이 방법뿐이라며 밀고 나가는 그의 다소 오만하고 독단적인 캐릭터를 소개한 오프닝 장면들입니다. 주인공이 마법사들의 지도자가 된 웡에게 처음에는 인사를 하지 않았지만 결말에서는 그에게 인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이건 단순한 개그를 위한 설정이 아닙니다. 남을 믿지 못하고 자신의 선택과 능력만을 믿는 독선적인 닥스에게 마법사들의 단체와 윙은 그저 협력 관계일 뿐이기에 인사를 하지 않았지만 이제 자신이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믿고 의지하는 방식을 익혀가게 된 주인공은 자신이 구성원의 일원임을 인정하며 그 지도자인 윙에게 존중을 담아 인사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영화의 모든 이야기는 칼자루를 쥐고서 모든 것을 혼자서 해결하려던 주인공이
You cannot control everything, Strange.
칼자루를 놓고서 동료를 믿고 의지하게 되는 변화와 성장을 전합니다. 마찬가지로 멀티버스의 다른 나와의 만남은 닥스에게 변화를 위한 징검다리 역할을 합니다. 먼저 꿈에서 봤던 나가 아메리카는 힘을 통제할 수 없다며 그녀를 희생하려던 선택을 보며 자신의 문제점을 인식했고, 일루미나티에 속했던 나가 독자 행동을 하다가 다른 세상을 멸망시키는 바람에 죽음을 택한 선택을 통해 칼자루를 놓지 않는 자신의 실패할 수밖에 없는 미래를 알게 되며 변화의 필요성을 깨닫게 되었으며, 행복하지 않기에 다크홀드에 의해 타락해버린 나를 보며 칼자루를 놓는 것으로 행복을 찾아야 한다는 변화의 방향성을 깨닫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자신과 똑같은 결점을 지닌 여러 닥스들을 반면교사 삼아 이제 주인공은 칼자루를 쥐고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악령들의 습격에는 팔머가 도와줄 것이라 믿고 좀비 닥스를 움직이고, 아메리카가 힘을 통제할 것이라 믿고 희생 대신에 응원을 전합니다. 그렇게 남을 믿고 의지할 수 있게 된 닥스가 자신이 독선적이었던 것은 사실은 겁이 났기 때문이라 고백하는데, 아마도 어린 시절 동생을 잃었던 경험으로 인하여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해결해야 한다는 두려움이
You Cannot control everything, Strange.
그를 언제나 칼자루를 쥐고 있어야 하는 사람으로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에 팔머가 두려움에 맞서라는 응원을 전하는 것으로 닥스는 이제야 모든 것을 홀로 짊어지지 않는 것으로 두려움에서 벗어납니다. 이와 같이 자신의 행복을 찾아가는 닥스의 성찰과 성장이 망가진 시계가 고쳐지는 상징적인 연출로 묘사됩니다. 팔머가 선물로 주었던 시계가 망가져 있는 상황은 칼자루를 놓지 않는 것으로 행복할 수 없는 닥스의 삶이 히어로로서나 한 명의 인간으로서나 망가져 있음을 의미하며, 아메리카를 믿을 수 있고 웡에게 인사를 하게 된 닥스의 성장이 한 명의 인간으로서 가질 수 있는 행복을 되찾았다는 회복을 의미하기에 마법사 복장이 아니라 사복을 입은 모습은 인간으로서의 행복을 되찾았음을, 망가진 시계가 고쳐진 것은 두려움에서 벗어난 그의 회복을 상징합니다.
아메리카를 믿을 수.
이렇게 모든 것을 자신이 해결하려 했던 닥스의 망가진 삶을 상징하는 것이 망가진 시계였기에 비샨티의 서가 있는 공간을 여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비샨티의 서가 허무하게 사라진 것에 대해서 맥거핀으로 사용된 것이라 오해하였겠지만, 비샨티의 서를 이용하려 했던 닥스들이 남을 믿지 못하거나 독자 행동으로 타노스를 이기려 했던 것과 같이 비샨티의 서는 혼자 해결할 수 있다는 주인공의 잘못된 믿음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비샨티의 서가 무의미하게 사라지는 장면이 의도한 것은 단순히 맥거핀으로 소모되는 장난스러운 접근이 아니라 이 마법서로 혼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던 닥스의 선택이 잘못된 것이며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비유적으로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닥스의 잘못된 삶의 방식을 의미하는 망가진 시계가 비샨티의 책이 있는 공간을 여는 열쇠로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문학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참고하신다면 문제 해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은 비샨티의 책이 오히려 닥스의 성장을 담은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남을 믿는 것으로 행복을 찾아가는 닥스의 성장은 아메리카가 힘이 아닌 믿음으로 완다를 이겨내는 결말과도 연결됩니다. 절대적인 힘을 가진 마법의 책을 사용한다거나 멀티버스를 사용할 줄 아는 강력한 힘을 통제하는 것으로 완다의 힘을 더 강한 힘으로 무찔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힘으로 이길 수 없다고 말하는 아메리카가 완다가 스스로 그릇된 선택을 되돌릴 수 있다며 그녀를 믿는 것으로 전쟁을 끝내게 됩니다. 이 장면이 가진 의미를 영화 외적으로 범위를 확장하자면 더 강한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적에 대한 믿음과 대화로 잘못된 전쟁을 막을 수 있다는 메시지에는 힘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최근 미국 사회 내부의 성찰이 담겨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멀티버스의 자신들을 추락시켜 죽였던 타락한 닥스가 똑같이 높은 곳에서 떨어져 최후를 맞이하는 것이나 살아있던 몸이 죽는 몸으로 바뀌긴 하였으나 아메리카에게 상처를 주었던 닥스의 몸으로 상대가 공 모양으로 된 마법에 갇힌 것처럼 의도적으로 똑같이 배치된 상황에서 다른 선택을 하는 것과 같이 소소하게 장면과 의미를 대칭시킨 연출들도 있었습니다. 이상 영화 전체를 관통하는 닥스의 성장에 관한 해석을 전해드렸습니다. 보다 흥미로운 영화 감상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